당신의 주방이 위험하다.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들. 오늘은 주방에서 건강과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오래된 튀김유입니다. 오랫동안 사용된 튀김유는 산화되어 해로운 트랜스 지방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튀김유는 한번 사용한 후에는 가급적 재사용하지 않거나 반복적으로 사용할 경우 자주 교체해주세요. 두 번째는 오래된 플라스틱 도마입니다. 플라스틱 도마는 사용할수록 작은 흠집이 생기고 그 흠집에서 박테리아가 번식할 위험이 있습니다. 주기적으로 도마를 점검하고 너무 낡았다면 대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세 번째는 유통기한이 지난 캔 식품입니다. 유통기한이 지난 캔 식품은 내용물이 변질되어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캔 식품을 보관할 때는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주기적으로 점검하여 필요한 경우 바로 폐기하세요. 이 세 가지 물건들을 지금 당장 버리고 더 건강한 주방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작은 실천이 큰 건강을 가져다 줍니다.